Yuzu.
좀 그러지 마. Yeah.
저기 배를 건너가야 되나 봐.
명태 해물 생거로 한다는 얘기잖아, 그치?
너무 많이 넣나? 어, 대박. 옛날, 옛날 냄새.
네. 어, 그거.
그래? 맛있어.
뭐? 여보, 여기 접시 있잖아.
아,
커피가 좀 특이하다 이거.
약간 탄맛 나긴 하다.
특이한 맛이 난다?
응.
가져가야 되겠다. 예쁘다, 다.
여기 봐봐, 잠깐. 애기들 놀러 왔어. 사람 진짜 많다. 또 있어. 콤보도 있어. 우와, 짱 커.
오늘 오징어.
짱 크다.
얘는 여기에다가 내가 오징어 한 마리 껴서 사만 원 줄게. 이렇게 해서 이것도 오천 원이야?
아, 삼만 오천 원이 안 돼요?
이모님, 이거보다 오천 원이야? 오천 원에서 이거 어떻게 이렇게 주겠?
시원하게
커피 남았어?
응, 한 모금씩 먹자.
너무 더워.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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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전 열체크를 하더라고. 아니야, 그럼 마스크.
어.
근데 쏘라. 얘가 별가.
엄마. 아, 진짜 워터파크 언제 가냐. <gasps> 대박. 언니 나도 보내줘.
얘네 이거 닦을래.
Let's go. 어? 그거 줘. 이거 줘.
이거 무거워.
물자랑. 우와.
여기 어디야 주차장이?
아니 이게 콘도가 전에 워터피아랑 연결된 거 아니었어?
응. 내가 더 시원한 거.
니네 뭐야 그게?
먹으면 괜찮아.
채울까?
채울까?
됐어. 언니 먹을 거면 먹어.
너 이거 사이다 따라. 햇반 뜨거운 밥을 비비면 될 것 같아.
엄청 꼬들꼬들하네.
이게 뭔 고랑치?
꼬랑치. 이거 밀러서.
이거 다 손질을 다 해놨어. 이거 봐.
이거를 먹어야지요.
되겠네 그냥?
어, 거기 뼈를 버리려고 갖고 온 거지?
응, 응.
응. 사분의 일주.
근데 이거는 이빨로 먹어야 되잖아. 나 앞니 없는데.
이렇게 젓갈로 파 먹어야.
너무
아, 해, 해삼. 해삼 잘 안 주지.
진짜 홍게는 컥컥하기만 한다.
응.
그래도 괜찮아. 어쩔 없어 못 먹어.
이건 그냥 라면 끓일 때 넣어야 되는 거야.
친누나 막 이런.
그리고 연락 안 해 이제. 뭐 화산 좋아해?
응?
그냥 더 있다.
라면 때문에.
일부러 막 저기 공기가 뿌리니?
난 꼬들한 거 좋아하는데 어때?
한국에는 밥이. 응.
엄마 몇 시간 먹어? 어떡해?
저기.
구름이다.
헉, 바다가 보였었네.
음.
벌레다. 어, 벌레다.
앞에 산책로 있다니까.
그럼
아빠 여기 이건 아이폰인데?
대박.
어?
아, 이거 아이폰 갖고 와야 되는데.
아, 이건 진짜 아이폰인데?
헉, 대박.
이거를 찍으면 돼. 어디 가서
아니야.
우와, 워터파크 가고
저기 가봤니?
아, 에델바이스 아니니?
싶다.
저기 가보자. 사각 사각형도.
원숭이 소리 나. 어? 어?
저기 어디?
야, 너무 멀어.
어?
핸드폰이 없어요.
예쁘다.
진짜 건조해.
이거 어떻게 찾는 거더라?
와, 흔들려.
어, 이쁘지?
응, 어.
흔들려 이쁘. 어, 이쁘지?
예쁘다.
이거 까맣게 하면 이쁘지 알자.
응. 가자.
난 이거 씹히는 게 싫어서. 이거 좋아하긴 하는데. 배소는 맨날 이거 사줄 때 그람대로만 먹는다?
응? 저거 봐. 유명한 거 저 울산다리. 어? 저기. 오. 얼굴 발라. 씨, 뭐야 이거.
에요. 응. 조심 사진 하자.
이거 아홉 개 삼십삼 분이고요.
그냥, 어, 아니, 약한 거 괜찮아.
다 파는 거 아니야? 푸른빛이 나잖아. 아까 가만히 있자. 다른 빵은, 식빵은 안 나왔어요?
목표점이 결국은 대개는 정상을 실시 회복.
아, 일어나.
시련을 주면서 마지막에
일리가 아니면 저기가
아니야, 가, 가.
값지고
낫지 않아?
속초, 속초 가.
아름답게 만드는 하나의 장치가 되는 거죠.
이제, 그, 저기, 치킨.
쫀쫀한 크림이야.
응. 맛있다.
음. 여기 좋네. 그늘 주고. 난 내일 재채기.
저까지 헤엄쳐갈 수도 있겠.
엄마가 그럼 바나나 사놔주면 안 돼?
상할 것 같아. 예를 들어, 이
식빵을 잘 사서 식빵 해갖고 잼 이렇게 발라서 먹어.
가자. 저거 하자, 우리.